신혜원 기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장성철의 드럼통TV 드디어 개국을 했습니다. 오, 덕담 한마디 해주셔야죠.
네, 대한민국 최고의 정치평론가.
거짓말.
아예 아닙니다. 제가 진심으로 존경하는 우리 장성철 소장님의 드럼통TV 개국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하루빨리 저희 장르만 여의도를 훌쩍 뛰어넘은 100만 유튜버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장성철 소장 어디서 처음 보셨어요?
국회에서 뵀죠.
국회에 있을 때 보좌관으로서 어땠습니까?
그때 장성철 보좌관의 어떤 그 무게감이라고 하는 것은 저 같은 그 말진 기자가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그러니까 전화를 걸면 안녕하십니까 보좌관님, 오늘도 작은 고견을 들려주실 아량을 좀 베풀어 주시겠습니까?
네.
뭐 이렇게 했던. <laughs> 그랬었죠.
너무하신다. 하여튼 우리 신혜원 기자님하고 방송을 항상 즐겁고 그래서 오늘 덕담이 100만 구독자로 가는데 지름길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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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드럼통 TV예요?
제가 드럼통에 들어갈 각오를 하고 할 말 다 하고 깔 거 다 까고 폭로할 거 다 폭로하겠다.
네.
두려워하지 않는 유튜버가 되겠다.
네.
그런 의견이에요.
그럼 마지막 덕담으로 장 소장이 드럼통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화이팅!
네. 와! 감사합니다.